보기엔 평범해 보이죠? 이 요람 유모차가 값어치가 높은 이유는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요. 오늘은 입양하세요의 저널이 업데이트되어서 저널을 살펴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서 신기한 것들, 희귀한 것들을 소개시켜드리고, 근데 제가 지금 좀 이상한 곳에 와있죠 여러분. 이곳은 어디냐면 제가 사실 이 저널 이 책 모양을 어디서 본 것 같아가지고 그걸 확인하려고 거래 자격증에 갔거든요. 거래 자격증을 따는 곳에 갔는데 뭔가 여기 밖으로 나가보고 싶다 해가지고 유모차 타고 밖으로 나갔는데 실수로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로 텔레포트 됐지 뭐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털렸는데 또 여기더라고요. <laughs> 일단 제가 여기에 와 있는데요. 일단 여기를 얼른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아! 어? 저 여기 또 왔는데요 여러분. 이거 왜 이래? <laughs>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탈출 가능하거든요. 일단 이렇게 해주고 집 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조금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여기 집 편집이 왜 있지? <laughs> 이게 뭐야? 옛날에 입양하세요 집에서 탈출해가지고 저기 마을까지 가면은 이제 집 편집으로 이제 마을을 편집할 수 있는 게 있었거든요. 살짝 그런 느낌의 버그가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은 <laughs> 좀 탈출해 봐야겠죠? 이거 설치도 가능한가? 오, 안 보이는데. <laughs> 안 보여요. 자, 나갑시다. 글라이더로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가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글라이더로 안 나가지죠? 살려주세요! Oh my god! 잠깐만요. 다른 사람 집으로. 못 나가는데? Oh my god. 잠시만요, 여러분. 아예 진짜 털려야겠다. 아예 털립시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저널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이 저널은 복장 바꾸기 바로 밑에 있는데요. 어? 이 자리는 원래 가족 초대가 있었는데 하실 수 있는데요. 이 가족 초대가 여기에 저널이 생기면서 여기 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짜라잔. 자, 그럼 저널 클릭해보도록 할게요. 삐롱. 자, 저널 클릭하면 되게 다이어리 형식으로 스티커처럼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이쪽에는 애완동물도 있고 차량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 보고 싶은 거 딱 한 가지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애완동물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삐롱! 자, 여기 들어오면 이쪽에 이렇게 등급별로 표시 나눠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흔한 것도 있고 드문 것도 있고 희귀한 것도 있고 정말 정말 다양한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여러분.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희귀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발매일인데요. 이 발매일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 발매일은 펫한테만 있는 기능이거든요. 자, 이걸 클릭해보면 자, 여기에 이 펫이 몇 년도에 나왔는지 쫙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윤기남이는 2021년 입양하세요 Happy birthday, 그러니까 생일 파티 때 나왔던 친구죠. 요렇게 뜨고요. 그리고 요 밑으로 가보면은 요렇게 캥거루 친구들도 있고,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값어치 깡패 친구들, 바로 할로윈 2019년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짜라자 박도 있고 아콘이 있고 섀도우 드래곤 있고, 그리고 여기 좀비 물소는 있는데 이 친구는 별로 안 팔리죠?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박드와 쉐드가 있는데 이 두 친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박드! 제가 박드를 좀 좋아해서 <laughs> 이렇게 자기 혼자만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렇게 뿔도 네온, 코도 네온, 여기 뒤에 있는 요 날개도 네온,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이상한 것도 <laughs> 뭐 뼈같이 생긴 것도 네온! 이렇게 박쥐 드래곤 박드고요. 그리고 무려 이 한 마리에 1000 로벅스로 팔아서 저를 흙으로 만들었던 섀도우 드래곤 쉐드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가 바로 우리 유명한 쉐드예요. 이렇게 네온으로 쫙 되어 있는 거 너무 멋지죠? 타이밍 좋게 바로 이렇게 밤이 되어졌네요. 자, 이렇게 할로윈 2019년 친구 두 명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이제 그 다음 기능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기능은 가지고 있는 것이었죠. 이거를 클릭해보면 ABCD 순으로 이렇게 펫들이 정렬되어 있어요. 이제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쫙 있고 밑에 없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요렇게 있네요, 여러분. 짜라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장난감으로 가볼 건데요. 이 장난감은요, 정말 옛날부터 있어서 역사가 굉장히 깁니다. 그만큼 정말 엄청나게 많고 엄청나게 다양한 장난감이 있는데요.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장난감도 처음에 들어오면 이렇게 등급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이쪽에 뭐 이런 도끼 딸랑이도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전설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세 가지가 전부 다 있어요. 첫 번째는 사탕총. 이건 다들 아시죠? 두 번째는 나는 빗자루. 얘도 유명한데 여기 옆에 있는 거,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얘는 몽키박스가 처음으로 나왔을 때, 그때 로벅스를 구매할 수 있었던 몽키박스 딱 하고 까면 거기 안에서 정말 정말 희귀하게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킹 몽키를 만들 수 있었던 아이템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아려랑 몽키박스를 검색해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사탕대포와 나는 빗자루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제가 밤이라서 나는 빗자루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침이 되어버렸네요. 이런 안 좋은 타이밍도 있나. 제가 이걸 밤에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던 이유는요, 이 나는 빗자루는 밤에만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밤에만 탈 수 있어요. 나는 빗자루의 치명적인 단점이죠, 여러분. 그래도 모양은 뭐 이쁘다고 해야 하나? 어쨌든 희귀하니까. <laughs> 어쨌든 얘는 밤에만 탈 수 있는 나는 빗자루였고요. 이 녀석이 바로 엄청난 값어치를 자랑하는 빠람빰빰빰 사탕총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요렇게, 가운데는 아니고 요쪽에 여기에 이렇게 사탕 모양이 딱 있죠? 너무 귀여워요. 이제 얘를 발사하고 싶은 곳에 딱 클릭을 해주면 자자 저렇게 날아갑니다, 여러분. <laughs> 보셨어요? 자, 만약 제가 나 말이야 여기에 이렇게 던지고 싶어 해가지고 요쪽에 촉 하고 던지면 요렇게 날아가요, 여러분. 심지어 위쪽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위쪽까지 올라가는 건 처음 보는데요, 여러분. 어쨌든 여기 있는 요 사탕을 먹으면 귀하의 인벤토리에 추가되었습니다 라는 게 뜨는데요. 이제 그러면은 인벤토리에 들어가서 일반인 요 사탕 있죠? 얘 움직이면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 이렇게 <laughs> 파티클도 뜨고 얘를 이제 클릭해서 먹어주면 냠냠냠냠냠 이렇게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여기서 시작을 했을까요, 여러분? 꿀벌들이 예뻐서? 아니죠. 발사하기 편해서? 아니죠. 그 이유는 바로 짜라잔! 이번에 로블록스가 너프건과 함께 콜라보를 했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전설 꿀벌 블래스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친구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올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자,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이쪽에 온 거예요, 여러분. 또 얘가 사탕 대포, 사탕총처럼 얘도 곧 요 전설 카드에 추가될 겁니다. 이번에 갈 것은 요 유모차인데요, 여러분. 이 유모차는 이렇게 흔함부터 드문부터 얘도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바로 희귀 쪽에 있는 요람 유모차입니다. 요람 유모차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얘는 그리 엄청나게 특별한 것은 아니지만 입양하세요에서는 엄청나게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왜냐면 보기엔 평범해 보이죠? 근데 얘가 입양하세요에서 유일하게 평범한 유모차고요. 게다가 얘 값어치가 겁나게 높아요, 여러분. 이 요람 유모차가 값어치가 높은 이유는 그저 한정판이고 이쁘기 때문인데요. 얘 값어치가 엄청난 게 2019년 제가 당시 친구들과 놀 때 요람 유모차를 거래하시는 분 딱 봤어요. 근데 요람 유모차를 뭐랑 거래하시는 줄 아세요? 전설 유니콘 네온을 날타를 거래를 하는 거예요, 요람 유모차랑. 제가 심지어 그걸 놀라가지고 예?
여러분, 오늘은 저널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사실 이 저널이 없을 때는 아, 내가 더 뭐가 필요하지? 뭐가 더 필요하지? 이러면서 항상 고민했었는데 이게 딱 생기니까 와, 이제 찾을 필요도 없고 기억할 필요도 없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많이 애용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